짜잔! 이 다이어트 음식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 음식에는 설탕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제로 슈가가 들어갔거든요. 제가 프로 다이어터인데요. 당연히 이런 제로 시럽들 쿠팡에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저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제로 시럽들을 다 먹어봤는데 어떤 제품은 알룰로스의 씁쓸한 맛이 느껴지거나 어떤 제품은 너무 달아서 못 먹겠거나 이런저런 이유들로 양 조절이 굉장히 힘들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베네핏 제로 슈가는 씁쓸한 맛도 없고 설탕의 딱 그 정도의 달달함을, 적당한 달달함을 가지고 있어서 어디에 어떻게 넣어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과 칼로리도 낮아서 디저트, 요리 모든 곳에 다 어울립니다. 자연에서 찾은 4가지의 원료, 알룰로스, 스테비아, 나한과, 필라티노스 이렇게 4가지로 만든 제품이라 믿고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겠죠? 자연으로 만든 거니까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연구돼서 조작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거기다가 베네핏 제로 슈거는 4가지의 다양한 달달함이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습니다. 모든 요리의 만능인 오리지널 알룰로스, 바닐라의 부드러운 풍미가 느껴지는 바닐라 시럽, 메이플의 향긋하고 달달함이 느껴지는 메이플 시럽, 로스팅한 헤이즐넛의 고소함이 느껴지는 헤이즐넛 시럽, 이렇게 4가지가 있는데 저희의 추천은 헤이즐넛입니다. 헤이즐넛은 왜냐? 제가 이제 직장인이니까 회사를 다니잖아요. 우유에다가 카누, 헤이즐넛 시럽 이렇게 3개만 있어도 충분히 맛있는 다이어트 라떼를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우유가 안 맞으시면 두유를 넣어서 드셔도 맛있는 라떼가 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좋냐면 이제 다이어트 하고 하다 보면은 좀 맛있는 더 달게 먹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저희. 그럴 때 제로 아이스크림을 사서 아니면 그릭 요거트를 사서 얼리고 그 위에 헤이즐넛을 뿌려 먹으면 더 풍미 있고 너무 맛있고 <gasps> 저는 그냥 헤이즐넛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바닐라 시럽 추천. 그리고 모두 모두 그냥 뭐 디저트, 요리 여기저기 다 쓰고 싶으시면 오리지널 추천드립니다. 오리지널은 요리, 뭐 디저트 아무 때나 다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바닐라는 이제 커피와 아이스크림, 바닐라 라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닐라 시럽 넣어 드시면 바닐라 제로 커피가 되는 거고요. 아이스크림에 이제 싹 한번 뿌려 먹으면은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거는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죠? 그리고 메이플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릭 요거트 그리고 커피랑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메이플은 그릭 요거트를 추천드리는데 그릭 요거트 위에 그래놀라 그리고 메이플 시럽 한 바퀴 딱 둘러주시면 정말 맛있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헤이즐넛 맛. 헤이즐넛 맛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커피에 먹으면 딱입니다. 그래서 커피에 딱 넣어 드시면 정말 최고고, 추가로 이제 술 칵테일이 너무 먹고 싶다 할 때 이제 그 왜 술 중에서도 커피향 나는 칵테일 뭔지 아시죠? 우유랑 베네핏 헤이즐넛 시럽이랑 그리고 이제 평소 드시는 위스키 이렇게 딱딱딱 섞어 드시면 최고의 칵테일이 되겠죠? 맛과 건강을 모두 다 생각하는 분이시라면 꼭 베네핏의 제로슈가 4종 세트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도 제로슈가로 조금 더 건강하고 달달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